그런 거 오죽 많이 봤으면 그렇겠어. 매일같이 하는 게 그것만 보고 자기 인생을 그런 식으로 점치고 살았는데 요행으로 요행 바라면서 점치고 어떻게 해서든지 맞춰볼까 하고 살았지만 나라 살리면 그렇게 안 되는 거거든. 김건희가 너무 쉽게 거기까지 온 거야. 그런 식으로 해서 어떻게 잘 맞아 떨어져서. 윤석열이 검사 된다 그러니까 구수만에 되기는 됐잖아. 그러다 보니까 하나씩 하나씩 엮여 들어갔지. 그게 마귀들의 수법이거든. 아주 강력한 걸로 한번 탕 쳐주면 이거 맞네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 매료가 되잖아. 김건희가 그런 논문 쓴답시고 점에 대해서 뭐 매일같이 점 보고 매일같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런데 붙들려 있으니까 이 여자는 요런 식으로 내가 잡아먹으면 되겠구나. 그렇게 악마가 그렇게 이제 보였지. 길이 보이잖아. 그 사람 뚫고 들어가는 길이. 그러니까 그 여자가 아는 만큼을 잘 요리해 가면서 그런 일들을 하나씩 둘씩 사람들 써가면서 건진법사든 무슨 누구든 천공이든 써가면서 그렇게 한단계 한단계 그걸 맞춰 들어가니까 이게 뭐가 되는 것 같거든. 그러다 보니 대통령 부인, 대통령 나라 통치까지 꿈을 꿔본 건데 그 세계는 아주 조그만 세계야. 보통 사람들의 지력이나 인식 바로 밑에야. 그 위가 아니라 위에서 지배하는 권력들이 아니야. 인간 중에 짐승만도 못한 사람들을 갖고 노는 귀신들의 소행이거든. 악마들의 소행이거든. 거기에 빨려 들어간다는 건 자꾸 자기를 타락시키는 거야. 그래서 타락이라고 해. 내려가는 거잖아. 떨어지는 거야. 응? 그렇게 떨어져 가는 사람들 낼름낼름 받아먹는 곳이라고. 그게 악마의 세계거든. 근데 그 사람들은 그거를 아주 재주 피워가면서 줄타기 해가면서 자기는 거기 진짜 안 떨어지, 불지옥에 안 떨어질 줄 알고 재주 피우지만 결국 갈 곳은 거기야. 그 악마들의 노름에 놀아나는 거거든. 자기가 거기서 뭐 우위를 잡고 어떻게 좀 하는 것 같은, 나는 내가 컨트롤 할 수 있어 하고 생각하거든. 그런 생각을 딱 하는 그 순간에 그 사람한테 그 컨트롤 할 수 있는 권력의 힘을 주면서 다른 사욕을 품게 한다고. 진정한 권력은 사욕이 아니라 공익을 위해서 쓰는 사람한테 가야 되는데, 근데 악마는 예수님을 마지막 유혹에서 꼬시던 수법으로 내가 이 세상 다 너, 너한테 이 권세를 줄 테니까 내 말을 따라라 하지. 예수님한테 한 가닥 남은 인간성에 호소하는 거잖아. 그거를 노린 거잖아.
근데 예수님이야 성인이니까 그 인간성이 가장 낮은 거였으니 그렇게 말을 했지만 보통 인간들은 벌써 이미 낮은 상태에서 축에 들어가는 사람, 축이라는 게 가축이라는 게 동물이라는 거잖아. 축생들이 될 정도의 사람들한테 악마들은 이렇게 작업을 건다고. 내가 너한테 이런 힘 줄게. 그리고 그것을 이루는 쾌락을 느끼게 해주고 너도 할 수 있어. 네가 하지. 이러면서 간다고. 그거를 똑같이 공정사회에서도 한다고. 그렇게 크잖아. 그래, 나도 할 수 있어. 민주당은 할 수 있어. 뭐 이재명한테도 권력을 쥐어주자. 진짜 우리 공익을 위해서 쓸 수 있는 힘을 주자. 이러는 것이 똑같은 거야. 아주 똑같은데 근데 뭐가 달라서? 그렇지. 공사가 구별이 안 되는 사람과 공과 사를 구별할 줄 아는 사람의 차이인 거야. 그것을 공사를 사를 갖고 있다고 나쁜 건 아니거든. 우리는 사적인 존재야. 그렇지만 공인이 돼서 앞에 나가서 일을 할 때에는 사적인 거를 아파도 끊을 수밖에 없는 그런 선택을 하는 거거든. 그런데 끝까지 공적인 힘을 이용해서 자기 사욕을 채우려는 사람들은 거꾸로 가는 사람이지. 거꾸로 가다 보면 어디가? 지하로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지하 조직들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런 나쁜 마음을 먹고 부를 채우려는 사람들을 우리가 지하 조직이라 그래. 숨은 돈이라 그러고 검은 돈이라 그러고 그게 다 거기에 속해서 그런 거야. 지하 세계지. 우리가 너무 뻔히 보이고 우리가 다 알겠는데도 불구하고 국민들은 행여나 행여나 혹시라도 이러면서 뭔지 그래도 일말의 어떤 희망을 가지고 그러고 바라보는데 아니다 싶지. 이제는 다 보였지. 이건 더 이상 뭐 누가 봐도 아무것도 안 하고 농사만 짓던 할아버지도 이제는 화가 나서 못 견딜 지경이실 거야. 이게 도대체 뭐야? 요번에 예산안 보고는 완전히 다들 들고 일어날 거야. 이건 지네들 배 채우려고 우리 거 다 가져갔네. 못 볼 사람 어딨어? 그러니까 그렇게 대놓고 이제는 도둑질을 대놓고 하겠다는데 그러고도 당하는 건 정말 바보지. 그래서 국민들은 이제 더 이상 당하지 않으려고 뭔가를 할 것이다. 힘을 모을 것이다.